한국의 출산율은 이미 박살나고 지금 결혼까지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 생각에 이건 남자들의 잘못이라기보단 끝없이 치솟는 여자들의 기준과 요구사항에 지쳐버린 남자들의 선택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결혼시장에서는 젊은 여성일수록 가치가 높습니다. 하지만 한국 여자들, 나이가 많을수록 오히려 눈이 더 높아요. 30대 중반의 여자의 조건, 연봉 1억은 기본이고 집은 강남에 차는 외제차, 이런 식이죠. 결혼은 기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을 살아가며 가족이 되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출산에 대해 아이를 낳아준다 라는 마인드, 내가 결혼해준다는 태도, 이런 것들이 우리 남자들을 결혼시장에서 도망치게 만들죠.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해결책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라오스 국제결혼, 그 중에서도 몽족 여성들과의 결혼입니다. 사실 일반적인 라오스 여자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몽족을 원하는 사람들도 많기에 오늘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왜 라오스 몽족 여성일까요? 제가 라오스에 살면서 직접 경험하고 목격한 바를 말씀드리자면 몽족 여성들은 한국 남자들과 꽤 잘 맞습니다. 라오스 몽족 여자들, 한국의 60년대, 70년대 가정적인 여성상과 비슷하죠. 일단 세 가지 특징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가족 중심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을 존중하고 가정을 우선시합니다. 그래서 라오스 몽족과 결혼한 지인들을 보면 아주 행복하게 삽니다. 또 두 번째는 검소하고 알뜰한 생활 습관도 있습니다. 명품 백이나 비싼 옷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압니다. 또 마지막으로 순수하고 헌신적인 사랑을 합니다. 조건이 아닌 사람을 봅니다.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함께합니다. 남편의 성공을 위해 기꺼이 묵묵히 내조합니다. 제 주변의 몽족 여성과 결혼한 지인들 대부분 행복하게 잘 삽니다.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평온한 일상을 누리고 있죠. 하지만 문제는 이런 순종적이고 헌신적인 모습 때문에 어떤 남편들은 신부를 폭행하기도 합니다. 몽족 여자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죠. 이런 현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은 신부들에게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또 현실적으로 몽족을 만나는 방법 두 가지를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년 열리는 몽족 설축제에 참가하는 것입니다. 몽족들로 가득한 축제, 신랑을 찾는 축제라지만 지금은 문화 행사로 바뀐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을 찾는 축제답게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부모님과 함께 참가하니 신부보다 부모님의 마음을 먼저 얻으면 부인의 마음도 얻을 가능성이 크죠. 공략법을 일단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장이나 깔끔한 차림으로 참가하세요. 간단한 라오스 인사말은 필수입니다. 또 특히 부모님과 함께 온 여성을 노리세요. 이게 진짜 결혼 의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먼저 좋은 인상을 주면 반은 성공합니다. 이게 비엔티안에서는 몽족을 만나는 유일한 기회이니 시간이 맞으면 꼭 시도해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딸라사오 마켓에 가는 겁니다. 딸라사오는 라오스의 동대문 시장 같은 곳입니다. 여기서 수공예품을 파는 여성들 대부분이 몽족입니다. 몽족들이 손재주가 좋습니다. 그래서 집안일도 잘하기죠. 또 구별법은 화려한 자수가 들어간 전통 의상, 은 장신구를 많이 착용, 또 피부가 다른 라오스인보다 하얗다. 이게 구별법입니다. 사실 겉으로 보아서 구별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또 루앙파라방 야시장, 사반나켓 등 추가적인 장소들이 있지만 이거는 시간상 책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실 비엔티안에서 몽족을 특정해서 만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전부 섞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라오스 문화 안에서 일반적인 라오스 여자들과 몽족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제 경험상 몽족이 몸매가 더 좋다라는 것 빼고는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일반적인 라오스 여성도 아주 훌륭합니다. 클럽에 가지 않는 일반적인 라오스 여성, 일반인이면 사실 대부분 훌륭합니다. 아마 한국에서 여자들의 끝없는 요구에 시달리다 라오스에 와서 여자를 만나면 다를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연봉 얼마냐, 집은 있냐, 차는 뭐냐 에 지치셨다면 라오스로 오세요. 여기서는 당신이 누구인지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꿈꾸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온한 일상의 행복을 좋아하신다면 라오스 여성과 결혼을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결혼 성공 전략과 실패하지 않는 팁들은 제가 쓴 책에 모두 담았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제2의 인생 라오스에서 시작하시길 응원합니다.